야, 넌 죽었어.
<laughs>
내 거 핸드폰에 가져가 니가?
오케이, 저녁 저녁 때 술 마실 때 보재.
또 보자고.
아,
오케이, 다운.
어,
근데 여기 한국 한국 간판들이 진짜 옛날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런 게 한국에서도 지금 쓰지도 않는.
완전 코리아타운이 솔직히 말해서 팔십 년대 그 한국이잖아.
그러니까요. 팔십 년대 한국. 아, 역시 제일 유명한 호돌이.
호돌이만 유일하게 간판이 보여.
<laughs> 그러니까요. 돈 많이 버는 거죠 지금. 형, 저기 끝에 그 버거 있는 거 알죠? 올림픽 버거. 저기 끝에 있어요. 아직도 있어요. 저기 그 보바 보바집 바로 옆에 있어요. 거기 맛있어요.
여기 안노고바 그 뭐지 안쪽 그 뭐지? 아, 여기 버거 셔츠 있구나.
네.
나도 안 먹었어. 변한 게 없지 뭐. 니가 올 때 올 때하고.
변한 건 뭐 제가 뭐 나이 먹고서 그거밖에 없죠 뭐. <laughs>
그래도 코로나 피하고.
와, 갑시다.
우와.
아, 와, 날씨가 너무 좋다. 한국은 지금 엄청 좋아요.
옛날 때 너하고 그 뭐지 배 그 뭐냐 그 스타 바베큐 맨날 가고.
All you can eat. 엄청 그렇죠. 우리 형, 우리 스타바베큐 생각을 해봐요. 그 열두 시인가 열한 시에 프로모션 하잖아요.
아,
한 병 하면은 뭐야 십 센트인가 해가지고 거의 공짜.
어,
그때 가서 미친 듯이 먹고.
그러니까
분명히 고기값은 분명히 <laughs> 이십 불인가 그런데 술값은 항상 <laughs>
백풀이 넘어가.
백 불 그냥 넘어가고.
그 뭐지 저기 저기도 그랬잖아. 그 뭐냐 백궁도.
배고프다.
지금도 얼유캔인데 요즘에 고기 질이 많이 안 좋아졌어. 코로나 있으면서.
그래도 맛있어요. 여기만의 또 느낌이 있어요. 미국만의. 밝았순데.
엘에이의 맛집입니다. 해장은 여기서 해야 돼요. 해장은 여기서. 진짜 오랜만에 온다 여기도. 우. 안녕하세요.
미국 와서까지 <laughs> 한국 음식만 먹고.
미국 와서 한국 음식.
맛있어 보여요.
예. 오, 역시 팔가순대. 순댓국이 만 팔천 원.
よね、なんか減ってるかな。
음, そうそう, 이거.
これは何？あ、スンデ
응, 새우젓, 새우젓. 자, 먹어보자.
スンデをこうするの？
순대.
아무것도
말 못할 정도로 맛있어요.
에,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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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못대 정도로?
말 못할 정도로. 어.
예.
배틀 나가야 되는데.
술 먹는 파티. 갑시다.
우리나라에서 제일 비싼 아보카도.
와, 진짜 싸다. 한국은 엄청 비싸요.
큰 거는 다 네 개에 그거잖아. 큰 거는
와, 네 개요. 아보카도 가격이 말도 안 돼.
하나에 하나에 만 원으로 더 줄게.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아, 여기다. 술 여기잖아. 여기서 술 엄청 샀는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곳이 여기죠. 술 시작됐다. 술 다 술. 저기까지 술. 술, 술.
이게
예전에 여기 와서 맥주 되게 많이 샀는데 이런 거.
아이피에이가 제일
와, 맥주, 맥주 종류가 이게 바로 이제 해방, 뭐야, 해방촌에서는 절대 경험할 수 없는 와인도 엄청 많고. 어? 우리를 찍고 있다. 어. <laughs>
아,
물을 돈 주고 사 먹어야 되는.
Vending machine, water vending machine.
우리나라 가면
그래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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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그, 싸네요.
그렇지. 뭐 여 근데 우리나라는 이제 산에 가면 약스터가 있잖아.
형 우리 형, 전 너무 오래됐어.
이제 없어?
지금 한국 온지 너무 오래됐어. 약수터 약 약수터물 안 먹은 지 지금 다 무, 없.
왜 없? 약스터 자체가 없나?
약수터는 있는데 이제 물 이제 안 먹죠. 다 다 정수기 쓰죠.
오, 그렇구나. 그거는 몰랐어.
<laughs> 역시 한국 안 온 지 얼마 됐죠, 형이?
아, 이천십 년부터 안 갔어.
<laughs> 십이 년 됐어. 옛날 사람.
정말 옛날 사람이지. 그렇구나. 약스터, 약스터 자체가 없구나.
<laughs> 아니 약수터는 있는데 거기서 물을 누가 다 떠요 요즘에. 내가 좋아하는 과자가 어딨냐? 여기 있다. 두 개 오 달러. 오늘 밤 너와 함께 맥주를 먹는다. 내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여기 있다. 와, 지금 세일한다. 삼 달러라니. 아까 내가 순댓국 먹은 거보다 싼데? 그 팁보다 더 싼데? <laughs> Yo, welcome to 엘에이.
아, 찍지 마. 여기까지 와야 돼. 여기까지 와서 여기서 틀어. 여기서 틀어야 돼. 어, 여기서 틀어. 틀어, 틀어, 틀어. 괜찮아, 괜찮아. 틀어.
해장촌 크루.
뒤로, 뒤로 갔다가
What's up, man?
여기서, 여기서 틀어줘야 돼. 여기서, 여기서 틀어야 돼.
<laughs> Cheer, bro. What's up, David?
He said like maybe he,
What the fuck? 해조촌 해조촌 크루.
해장촌 크루.
but you know, most of the friend, young guys or some guys very close to me, right?
개새끼 락킹 전화 안 받죠.
And but uh, he always behind you.
<laughs> 라김 보고 있나?
전화해봐야겠다. 형 오늘 전화 안 받았죠?
I have no idea. But you know, so like I hear the all of my K-town fighters,
내가 해, 그
전화 한번 해봐.
guys.
호영이랑 통화했거든요.
응.
호영이는 내일 온대요.
Yeah, but he she's like, but you know why?
좋아. 해장촌 하면 또 엘에이에서 한번 다 같이 모여야지.
Like people, white people, you know, to help him.
야, 해장촌 크루인데 나밖에 없잖아 지금. 다 미국으로 다 떠나가지고.
That is something else.
해장촌 크루?
아이스크림 자동차.
딱 와야 되는데.
주스.
아, 아닌데. 아, 아니에요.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건 이게 누구라고?
누드형.
나
아닌데요. 아, 네, 감사합니다.
미국에서 치맥 잘 먹겠습니다. 뭐 보시는 거예요 지금? 지금 뭐 보시는 거죠?
Yo, yo.
한번 보여주세요.
I love you, 누드 형. What's up? 감사합니다.
따라라란딴. 따라라라란. 드셔보세요.
ありがとう、パップさん。ありがとう。いただきます。いただきます。いただきます。いただきます。
いただきます。いただきます。
いただきます。
いただきます。
약간 외국 사람.
찰리?
Finish and then ten jackhammers.
어.
Devin, go ahead.
We got the balls. We got the balls.
Okay, no problem.
I'm judging.
Just, just, just six stack. Just Cheers.
Cheers.
I didn't even drink that thing.
Cheers. 건배.
네.
오. 노래 내가 불러줄게.
Oh my god, 형.
Let's go. 빙빙 돌아가는 회전목마처럼. Oh my god.